부시는 뺏겼고 일단. 빼야 돼.
오, 쉣.
풀 빠진다. 용현이 잡으러 간다.
여기 와드. 자, 상거리 내가 상거리 와드 없앨게. 축구 살상력이 몇 초야?
난 그 기숙학교에서 살아남았어.
8초.
선생들은
쿨 계속 얘기해줘.
12초, 12초.
아니었지만
뭐, 양각을 잡네.
Bottom 상거리 no ward.
녹서스는 자신들이 영웅이라는 착각에 빠져.
도망쳐 축구.
응.
죽었다.
나이스.
와, 이걸 이겼네.
널 상대하느니 어디 가서 혼전을
너무 깜짝인데?
얘 제 플래시 있어?
간다.
나, 돌았다. 안 맞았네.
딜로 잡아. 밀어줄 수 있나?
어? 밀어줄래?
걔가 오면은 킥을 까줄게.
준비를 다 하신 거야?
오케이.
멋진데.
먹으면서 이거 먹으면서 내리면서
근데 우리 집 가야 돼.
쫓아오면은 살짝 봄.
이 싸움은 오직 나 혼자서만 끝낼 수.
너 너무 건방졌어.
자식이.
나이스. 바로 위협.
이걸 낚여.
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.
건방진 년.
Bottom 상거리 체크해줄게. 나 플래시 있어가지고 플래시 호응 가능함?
검은 장미단이 내게 한 많은데?
이거 안 지운다.
녹서스도 다 알아.
나 플래시 호응 가능?
오.
간다.
플래시도 필요 없는데. 얘는 안 되겠다.
좋아. 날 도와준 건 인정할게.
그럼 집 간다.
장미단이 날 무기로 만들었지.
그럼 나도 집 한번 찍을게. Mid, mid, mid.
그래, 어떠냐?
정글 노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상대가 안 되나?
와, 아깝다, 저거.
내가 잡았으면 끝났네. 굿.
다시 시작할까?
미드 노플. 정글 노플.
난 레리야.
나 노플.
무적이다!
여기까지.
싸워도 돼, 싸워도 돼, 싸워도 돼, 싸워도 돼, 싸워도 돼, 싸워도 돼.
철마술이라고 하는 금속으로 부리는 마법이지.
빅토르 텔.
정글 노플. 싹다 노플. 둘 다 노플.
넌 믿을만하네.
앞에서 압박을 하자.
맞짱 떠도 돼.
이건 밀고 가자. 여기 밀고 갈게. 올라갈게, 올라갈게.
퀸 내려간다.
아, 너무 깊다. 쏘리.
도착하면 텔 탈게.
어, 씨발, 풀을 써버리네?
미드 퀸.
짱구 새끼.
미드 퀸.
나 뺐다.
응.
아, 나 버려라.
된다며.
원딜 노플, 원딜 노플. 나이스. 서폿 노플, 서폿 노플.
어,
여기서 킬을 낸다면?
나이스. 서폿 노플이야, 서폿 노플이야.
어,
마이스깔, 걸, 쉔 타격대 셜트 같다.
땅 가는 중?
퀸 타격대 셜트.
마웅점 노려볼게. 노플이야, 둘 다 노플이야, 둘 다 노플이야. 나이스.
퀸이 안 보인다.
익숙해지지 마. 난 혼자 일하니까.
판단을 못했어 순간. 그냥 W 눌렀으면 되는데.
여기 브라움.
녹서스는 자신들이 영웅이라는 착각에 빠져있지.
뭐 어쩌고 싶은 거야.
되나?
어쩌고 싶은 거야.
미드 노플, 미드 노플, 미드 노플, 미드 노플.
퀸 날라간다. 퀸
아, 공 못 눌렀다.
What?
이건
아니, 이런 변수인데?
정글 노플.
도망쳐!
못 눌렀어.
날라감. 지금 미드.
아니, 입고 들어간 건데.
에이징 커브요.
퀸 미드.
헐.
위에 살짝 붙어줘야겠다. 깔깔이 빼고.
어,
탑상거리에 있어, 탑상거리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어,
용서하라고?
나 들켰다.
안중.
웃기지 마.
싸움 보자.
오케이. 싸움 준비.
나간다, 날라간다. 간다, 간다.
하세요 하셈 난 이미 늦었다.
난 죽어도 돼. 대승.
어딨어?
빅토르 왔다. 빅토르 뒤에.
어디로 노?
빅토르 노플이야. 빅토르 노플이야. 나이스 살상연이.
어딜 깝노?
넘기고.
스탠딩 이미지가 뒤태를 타?
걔 캐넨인 줄 알아?
얘네 근데 와드도 되게 꼼꼼하게 한다.
내 앞길을 막으면 처참한 죽음뿐이지.
헉.
아! 아 진짜 <laughs> 왜 이렇게 못 눌러 나? 한 박자 느려.
아, 웃기네.
문제는
역 아타칸 조심.
강철과 강철이
뛰진 않겠지만 먹었다.
미드 살짝 압박을 하자.
아래 위에 교전. 에라이
드드드드드.
Hello.
알려준매. 아! 미도플. 아 씨발.
야몽야몽.
갈갈갈갈갈갈갈. 풀도 뺐네.
어디가 이 자식아 어디가.
어디가
달래면 어쩔 건데.
어디가. 비존 투컷.
놀이기구 탈 사람
저요.
가봐라.
확실히
내 거야.
야, 빠른데? <laughs> 바로 탈라 그랬는데.
잘 타는. 자, 3박 들어가자.
롤이 어렵나?
자, 4박 들어가자.
쉽다. 롤.
아, 나는.